안녕하세요. 남매 듀엣가요제 너무 재밌게 보셨죠? 저도 너무 좋게 봐서 따로 빼서 리뷰해보려고요. 재밌게 봐주세요. 보시기 전에 구독 부탁드립니다. 듀엣가요제에서 우승을 하면 싱가포르에서 원하는 상대와 데이트를 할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집니다. 연애남매가 확실히 환승연애보다 힘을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아요. 해외에서 데이트도 하고 남매 테마이다 보니까 기존에 하지 않았던 색다른 이벤트들을 많이 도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재밌더라고요. 남매 듀엣가요제를 준비하는 각 남매들의 케미를 보는 재미가 있었는데 먼저 용호 주연부터 얘기해보자면 주연은 확실히 창의력이 높은 것 같아요. 시즌 초반에 비나 눈이 오면 마니또 하자고 했던 거 다들 기억하시나요? 이번에 듀엣가요제 노래 선곡에서는 악동 뮤지션이랑 성이 우리랑 같으니까 러브이라는 곡을 하는 게 어떠냐, 우리 남매가 다른 남매보다 얼굴이 많이 닮았으니까 그런 부분을 표현할 수 있는 노래를 선택해보자는 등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많이 내더라고요. 제가 오빠 입장에서 동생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의견도 많이 내고 즐기는 모습을 보면 뿌듯할 것 같은데 용우도 그렇게 느꼈는지 호응도 잘해주고 최대한 맞춰주려고 하는 게 역시 우애 좋은 남매라고 느꼈습니다. 윤재랑 지연이 노래 선곡 회의하는 모습이 재밌었는데 여기가 진짜 찐남매잖아요. 윤재는 성악도 좀 하고 가수 준비를 고민했다고 해서 기대를 하고 노래를 들어봤는데 음... 그 정도는 아니신 것 같더라고요. 오히려 지연이 톤도 안정적이고 목소리가 집중력을 일으키는 목소리라 본 경연 때 어떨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드디어 본 경연이 시작이 되었는데 윤하 정섭은 아이유의 잔소리를 불렀는데 윤하가 생각보다 잘 부르더라고요. 저거 분명 높은 음 때문에 어려운 곡인데 꽤 잘 올라가더라고요. 이런 모습에서 눈을 못 떼는 윤재. 윤하는 처음에 괜한 걱정을 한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모두의 견제 대상 재형 세승의 무대였는데 이 둘이 노래 부르는 장면은 릴스가 많이 떠다닐 것 같네요. 자유림의 스물다섯, 스물하나를 불렀는데 둘 다 진심이 담긴 목소리에 너무 잘 불러서 진짜 가요 무대 보는 것 같았어요. 재형은 진짜 노래도 잘하고 기타도 잘 치고 다시 한번 느끼지만 못하는 게 없네요. 하지만 대상은 용호 주연 남매에게 돌아갔는데요. 아무래도 다른 남매랑 다르게 춤으로 승부를 본 게 잘 먹힌 것 같더라고요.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를 추셨답니다. 재형이는 인정하기 어려운 눈치였지만 용우가 춤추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다들 뽑은 것 같은 느낌? 이 가요제를 통해서 십 화에 싱가포르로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요. 거기선 간질간질한 연애 모먼트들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벌써 기대가 되네요. 그럼 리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